흰점박이 꽃무지는 3cm 정도의 크기, 광택이 나는 갈색 바탕에 흰색 무늬가 있는 모습으로 작은 풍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나라에는 여러 종류의 꽃무지가 살아가고 있는데 그 중에서 식약용으로 쓰이는 흰점박이 꽃무지는 참나무 활엽수림에 살아가고 성충은 6월에서 8월 볼 수 있으며 유충은 9월에서 이듬해 5월까지 썩은 참나무나 활엽수 잎들이 썩은 부엽토 등을 먹고 살아갑니다. 흰점박이 꽃무지 유충은 예로부터 오래된 초가지붕의 볏짚 속에서 나오던 굼벵이를 말하며 좋은 한약재로 인정받아 동의보감에 수록되기도 하였습니다. 단백질 및 영양소들이 풍부하며 올레산 등 불포화 지방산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간 건강에 특히 좋습니다. 이에 맞춰 우리나라 산업곤충들 중 가장 먼저 식용으로 허가가 났으며 꽃뱅이라는 이름도 새로 지어주었습니다. 현재 곤충산업에 종사하는 농가의 70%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흰점박이 꽃무지 생육 특성을 조사하기 위해서는 먼저 방진복과 마스크를 착용합니다. 방진복과 마스크를 착용하는 이유는 생육조사하는 도중 다른 교차 오염이 되지 않도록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 방진복을 착용한 후에 빠진 물품이 없는지 준비물을 체크합니다. 준비물로는 버니어 캘리퍼스, 전자저울, 필기구, 조사지 등이 있습니다. 흰점박이 꽃무지 생육 특성 조사. 흰점박이 꽃무지 유충은 코쿤이라고 하는 동그란 타원형의 번데기 방을 만드는데 우화 후 몸이 다 마르면 스스로 코쿤을 부수고 밖으로 나옵니다. 그렇게 나온 성충들의 성별, 산지, 크기, 무게, 무늬 등 여러 특성들을 측정하고 조사합니다. 유충은 무게와 길이, 병해충 유무, 움직임 등을 확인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흰점박이 꽃무지 조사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측정은 성충과 유충으로 나누어 측정합니다. 먼저 성충을 측정합니다.
체장은 머리 끝부터 엉덩이 끝까지의 길이를 버니어 캘리퍼스로 측정합니다. 체폭은 가슴과 배의 폭을 측정합니다. 체색은 색차계를 이용해 측정합니다. 유충은 특성상 몸을 둥글게 말고 있는 경우가 많아 무게에 중점을 두고 측정합니다. 체장은 머리 끝부터 엉덩이 끝까지의 길이를 버니어 캘리퍼스로 측정합니다. 무게는 전자저울을 이용해서 측정합니다. 마리수가 많을 경우 여러 마리를 한 번에 측정하여 평균값을 냅니다. 흰점박이 꽃무지 성충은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유전적 요인과 유충 시기의 영향, 환경에 따라 성충의 크기, 폭, 채색 등이 결정되며 이를 통해 보다 건강하고 우량한 개체들을 선별하게 됩니다. 흰점박이 꽃무지 성충은 코쿤을 부수고 나왔을 때 성숙이 완료되었다고 볼 수 있으며 바로 먹이를 먹고 산란이 가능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흰점박이 꽃무지 산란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사육통은 4-50리터 부피의 사육통, 리빙박스에 수분율 60%로 수분 조절된 발효 톱밥을 약 10cm 정도 높이로 강하게 다져서 담아줍니다. 흰점박이 꽃무지는 크기가 작기 때문에 성충 약 100마리 정도를 넣어주는데 성비율은 암수 1대1의 비율로 넣어줍니다. 그 후 충분한 먹이를 공급해줍니다. 성충을 한 통에 넣어주면 며칠 내로 짝짓기가 완료되고 암컷은 톱밥 속으로 파고들어가 알을 낳기 시작합니다. 산란 기간은 약 60일 정도이며 암컷 한 마리가 50에서 100개 정도의 알을 낳습니다. 흰점박이 꽃무지 산란 세팅 후 약 60일 정도면 산란이 끝나고 수컷도 비슷한 시기에 수명을 다합니다.
알 8일, 일령유충 10일, 이령유충 15일, 삼령유충 60일, 번데기 30일, 성충 60일의 과정을 거쳐 6개월 주기의 생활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흰점박이 꽃무지 사육에 쓰이는 톱밥은 참나무 발효 톱밥이며 수분율을 60% 전후로 유지해주고 온도는 25도 전후가 좋습니다. 유충이 톱밥을 다 먹고 배설물이 차면 새 톱밥으로 교체를 해줍니다. 유충 마지막 단계인 3령 말기가 되면 유충 무게는 2, 3g 정도가 되며 몸에 노란 빛이 돕니다. 그 후 코쿤, 번데기방을 짓게 되면 그때는 건드리지 않고 성충으로 우화할 때까지 그대로 두는 것이 좋습니다.